공장 복구하는 동안 다른 데서 쇳물을 좀 받아줘야
저 그게 쓸만한 용선 운반차는 넉 대밖에 없습니다.
고로는 죽어가고 있었다. 쇳물은 넘치는데 담을 곳이 없었다. 우린 모래를 퍼다 욕조를 만들었다. 희망이라 하기엔 막막했고 절망이라 하기엔 포기할 수 없었다.
다섯 개 다 살리면 매일 쏟아지는 쇳물만 3만 톤이 넘는.
어. 모래 욕조에 쇳물을 부어서 버리고.
자료는 이게 답니다.
있습니다.
고로가 죽는 걸 두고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?
응어리진 쇳물이 시뻘건 기운을 뿜으며 쏟아져 나왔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